엄마 통화 가능해요?
어머, 우리 딸. 당연하지. 딸 목소리 들으니 너무 반갑네.
점심은 드셨어요?
응, 방금 먹었어. 김치찌개랑 밥 먹었는데 국물이 너무 맛있어서 다 먹었네.
아, 그러셨구나. 엄마, 그런데 요즘 건강은 어때요? 몸살이나 그런 건 없으시죠?
괜찮아, 괜찮아. 그런데 왜 갑자기 그래? 무슨 일이야?
아니에요, 그냥. 엄마 나이 되시면 제일 조심해야 할 게 혈관이라고 하더라고요. 뇌졸중이나 심장마비도 결국 혈관 문제잖아요.
어머, 무서운 소리 하네. 그런데 그게 어떻게 예방이 되나?
그래서 오늘 엄마한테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서 전화드렸어요. 생활 속 작은 습관들만 잘 지켜도 혈관 나이를 10년이나 젊게 만들 수 있대요.
정말? 그럼 뭘 해야 하는데?
5가지만 기억하시면 돼요. 첫 번째는 걷기예요. 엄마, 우리 집 앞 공원 있잖아요.
응, 있지. 집 앞 근린공원 말이야.
네, 맞아요. 거기서 하루에 30분만 걸어도 혈관이 훨씬 튼튼해진대요. 피가 잘 돌게 해주고 혈압도 안정시켜주고요.
30분이면 좀 길지 않나?
엄마, 예전에 나랑 같이 걸으면서 꽃 구경했던 거 기억나세요? 그때처럼 가볍게, 약간 숨은 차지만 대화는 할 수 있는 정도로 걸으시면 돼요.
아, 그때 말이야. 그때는 재미있었는데.
맞아요. 그렇게 걸으시면 되고요. 버스 두 정거장 정도는 그냥 걸어서 다니시고 저녁에 아빠랑 동네 한 바퀴만 산책해도 엄마 혈관이 분명 달라질 거예요.
그래. 아빠한테도 말해봐야겠네.
네. 그리고 두 번째는 짜지 않게 드시는 거예요. 엄마, 아까 김치찌개 국물 다 드셨다고 하셨잖아요.
응. 맛있어서 그랬는데 그게 안 좋아?
국물을 다 드시면 나트륨을 너무 많이 먹게 되거든요. 그러면 혈관이 딱딱해져서 혈압이 올라가고 뇌졸중 위험도 커진대요.
어머. 그럼 어떻게 해야 해?
국물은 반만 드시고요. 간 맞출 때는 소금 대신 참기름이나 마늘, 파로 맛을 내보세요. 엄마가 젓갈이나 장아찌 좋아하시는 것도 알지만 조금씩만 드시면 좋겠어요.
알겠어. 노력해 볼게. 그런데 또 뭐가 있어?
세 번째는 먹는 음식을 잘 고르시는 거예요. 채소랑 과일은 꼭 매 끼니마다 드셔야 해요. 혈관 속 나쁜 기름을 청소해준다고 하더라고요.
채소야 늘 먹는데.
과일은 가끔 빼먹을 때가 있어.
그리고 엄마 고등어나 꽁치, 연어 같은 등푸른 생선도 자주 드세요. 오메가3가 많아서 혈액을 맑게 해주고 혈관을 젊게 만든대요.
아, 고등어 구이. 엄마 그거 좋아하잖아.
맞아요. 고등어 구워서 김치랑 드시는 거 좋아하시잖아요. 그런 식으로 자주 드세요. 만약 생선 준비하기 귀찮으시면 호두나 아몬드 같은 견과류라도 챙겨 드시고요.
알겠어. 마트 갈 때 사둘게.
네. 그리고 네 번째는 엄마는 담배는 안 피우시니까 괜찮은데 가끔 모임에서 술 드실 때가 있잖아요.
응, 가끔 친구들이랑 만날 때.
조금만 드셔도 혈압이 오르고 특히 혈압약이나 당뇨약 드실 때는 술이랑 같이 마시면 정말 안 좋대요. 그러니까 술은 되도록 줄이시고 담배 피우는 분들 계시면 멀리 떨어져 계세요.
그래, 알겠어. 요즘 술도 예전만큼 안 마시긴 해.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가 제일 중요한데요. 정기검진이에요.
아이고, 병원 가기 싫은데.
엄마, 혈압이나 당뇨는 아프지도 않고 증상도 없는데 속으로는 혈관이 상하고 있을 수 있어요. 1년에 한 번은 꼭 검진 받으셔야 해요.
그게 무섭기도 하고.
엄마, 무서워하지 마세요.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 수치만 확인하는 거예요. 만약 수치가 높으면 약으로 조절하면서 관리하면 되고 생활 습관만 바꿔도 훨씬 좋아질 수 있어요.
그래. 그럼 병원 알아볼게.
병원은 제가 알아보고 예약해 드릴게요. 꼭 시간 내주세요. 그럼 엄마 정리해 드릴게요. 하루 30분 걷기, 싱겁게 먹기, 채소와 생선 챙기기, 술 줄이고 담배 멀리하기, 정기검진 받기. 이 다섯 가지만 기억하세요.
알겠어. 하나씩 해볼게. 그런데
네, 뭐예요?
우리 딸이 이렇게 챙겨주니 고맙니다. 언제 이렇게 다 컸나 싶어.
엄마, 이제는 정말 건강 챙기셔야 해요. 건강하게 오래오래 사셔야죠. 손주들이랑도 오래 놀아주시고 여행도 다니시고 웃으면서 지내시려면 혈관을 젊게 만드셔야 해요.
그래, 알겠어. 엄마가 노력할게.
엄마는 우리 가족의 중심이잖아요. 그러니까 오늘부터 하나씩 시작해주세요. 제가 가끔 확인차 전화드릴게요.
응, 고마워. 우리 딸 마음이 고마워 눈물이 날 것 같네.
엄마, 밥 잘 챙겨 드시고 아빠한테도 안부 전해주세요. 건강하게 계시다가 곧 뵐게요.
응, 너도 몸 조심하고. 우리 딸 사랑해.
저도 엄마 많이 사랑해요. 안녕히 계세요.